안녕하세요. 오늘 처음으로 금정구 SNS 소식을 전해드릴 금정구청 문화관광과 노영선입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따뜻한 봄 햇살이 느껴지는 요즘입니다. 금정구에서는 지난 월요일 새봄을 맞아 평소 주민들이 즐겨 찾는 수영강 하류에서 단체원 주민 등 500여 명과 함께 대청결 활동을 실시했습니다. 동대교에서 석대산 단교를 거쳐 동천교까지 약 2km에 걸쳐 1시간가량 실시한 대청결 활동을 통해 수영강을 찾은 주민들이 봄의 상쾌한 기운을 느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두 번째 소식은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금정문화회관의 추천 공연 소식입니다. 금정문화회관에서는 올해 지역 예술가들을 발굴하고 지역 예술의 활성화의 바탕이 될 젊은 연주가 시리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 첫 번째 공연으로 젊은 클래식 신인을 주목하라가 오는 13일부터 17일까지 금정문화회관 소공연장에서 공연됩니다. 올해 2월 부산대, 동아대, 경성대 등 음악대학을 졸업한 학생 31명이 참가하게 되며 앞으로 지역 예술을 이끌어갈 젊은 음악가들의 싱그러운 선율을 감상해 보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온천천에 나타난 귀여운 수달 소식입니다. 지난 6일 저희 페이스북에 반가운 제보가 있었는데요. 도시철도 구서역 부근 온천천에서 수달이 나타났다는 소식이었습니다. 천연기념물 335인 수달은 현재 멸종위기종으로 쉽게 볼 수 없는 동물입니다. 귀여운 모습과 달리 최상위 포식자로 분류되는 수달은 오염에 민감한 환경지표종으로 학계에서도 관심이 크다고 합니다. 반가운 수달이 온천천에서 안전하고 건강하게 생활하기를 기대해봅니다. 저는 다음 주에 더 재미있는 소식들로 찾아오겠습니다. 상쾌한 3월 만끽하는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.